그랜드 파이널 13번째 매치 문이 열렸습니다. 미라마에서의 대결이고요. 치킨 3마리씩 보유하고 있는 두 팀이 있습니다.
전체적인 성적을 봤을 때 젠지의 치킨은 외곽에서 풀어냈을 때 좀 더 높은 확률로 치킨이 나왔었거든요. 그걸 생각해본다면 비행기 동선에 따른 한 번의 변화, 이게 오늘 나올지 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페카도를 향할 것 같네요.
네. 마지막 날 파이널 데이에 변수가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베릴로.
이거 헬멧도 없는 상황이라.
네. 오!
야,
아,
아, 네.
이노닉스 언젠가 또.
이노닉스! 돌아간 이노닉스 선수 이 브리핑 끝나자마자 자, 빠르게 잡아주고 있거든요.
네. 이거 초반 세팅 브리핑 자체가 너무나도 큰 스노우볼로 굴러오고 있습니다.
네.
푸에르토로 들어가서 능선을 타는 그 빌드.
네.
어요!
와, 폭시!
아, 혹시 어제부터 진짜 날카로웠거든요.
오.
자, 막내 위험합니다.
양각까지. 와, 규민 선수
아!
아!
잘 쏘거든요.
작전 성공인데요.
네.
네, 지금 보내주면서 베로니카 세븐이 한 명을 잡아냈고 양각 잡으러 가죠.
네, 실제로 이러면 젠지의 방아쇠 그리고 총구는 담원기아가 무너질 때 다시 한번 진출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렇죠.
그럼 킬 포인트 더 먹을 수 있거든요.
두 팀이 싸울 때 들어가서 오, 자기장 위쪽으로 잡혔고 아프리카프릭스 GX.
아! 이러면 젠지에게는 진짜 한 번 더 기회가 생겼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들어오는 거 기다리고 수류탄 던져주고 지금 멈췄어요.
자, 근데 데뷔가 좋아요.
야,
와!
그리고
젠지.
아수라 에스더!
네,
디락스의
이노닉스!
깔끔.
위치까지 알고 있어서 끝났습니다.
네,
전멸!
오!
와, 이거 5초 만에 정리했어요.
아, 진짜 게임 안전하게 한다는 게 뭔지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 젠지가.
대단하네요. 네, AT에도 지금 갈 길이 멉니다. 자, 어느 쪽으로 가나요?
자, 차 소리 들리죠? 이때 쏴야 돼요.
네, 자, 오, 제타 쪽으로
네, 이때 다나와가 쏘면서 구멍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안 쏘고 있죠?
조금 전진했어요.
네.
In circle.
그리핀을 밀어냈기 때문에 ATA는 좀 편하게 자리를 계속 차지하고,
와! 야, 이 매복 성공.
와!
암살 성공!
암살.
아, 진짜 서울은 다나와 e스포츠 보배입니다.
와. 네. 들어가서 지금 끊어내고
네, 뭐 힘들 때마다 다 뚫어주고 있어요, 혀를.
해결사죠.
네.
다나와의 중심 서울.
결국에는 젠지 쪽으로 헤일 선수를 보내는 판단이 필요했었지만 그 플레이를 함으로 인해서 본대에 약간 피해가 생기는.
네.
네, 이러면 EM텍 스톰엑스는 굉장히 좀 힘든 상황이 됐습니다.
서쪽으로 잡혔습니다.
자, 봤어요.
아, 알고 있으니까.
오, 봤어요. 아래 있는 거.
네.
와, 지금 확인까지 하면서 지금 잡아주고 있거든요.
아, 네, 대신에 구현이 반대편에서
백업이 좋은데요.
야, 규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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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현이.
백업이 좋은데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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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규현!
아직 안 끝났어요.
자, 두 명, 두 명.
아직 안 끝났어요.
자, 싸움 끝나지 않았고.
자, 연막탄은 뿌려줬는데요, 그래도.
자, 필요한 상황에서 여기서 ATA가 들어갑니다. 와!
와!
야, 지금 EM텍 선수들이 수비를 했고 다음 싸움이에요.
그리고 EM텍 기절로가 좀 뜨지 않았나? 하니까 바로 ATA도 기수 돌리는 거 보세요. 약한 팀, 약간 전력이 카운팅된 팀들을 집중 공략하고 있는 ATA입니다.
네. 맥조라가 들어가면서 수류탄 던져주고 있고. 자, 젠지는 두 명 기절 중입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들이받는 판단 중간 내렸어요. 해외 선수는 멀리서 기절 중이고요. 아, 여기를 달아나고 뚫어낼 생각으로 ATA의 돌격.
승부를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소리 들려요?
이 도로를 건너는 판단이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이 안쪽을 뚫어내는 게 훨씬 더 수월합니다.
네. 와. 규현 끊어내고 위에 화랑 선수 혼자 남았습니다.
자, ATA 근데 생각 잘해야 돼요. 본인들의 가장 큰 라이벌 젠지가 쳐다보고 있거든요.
네. 화랑 선수가 지금 여기서 스페로 선수를 기절시켰고.
자, 오히려 thank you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젠지가?
던져줍니다.
네, 근데 이거 확kill 찍히지 않는 선에서 정리를 하면 일단 당장에 전멸되는 각은 아니니까.
네.
자, 근데 이거 불 붙었습니다. ATA. 조심해야 돼요.
들어가서 스페로 선수 체력이 좀 빠져있는 활약 나와요.
네네, 여기서 승부.
활약 나와요.
오!
야, 잘 막는 데는 성공했는데 어쨌든 연막탄을 깔고 세팅을 하고 빠져나와야 됩니다.
라이닝. 네.
젠지가 쳐다보고 있어요.
자, 여기 이 상황에서 한 명 살리면서 빠져나올 수 있을지 OPGG가 담원기아를 무너뜨리고 있고요. 자, 외곽 쪽으로 들어오는 팀들을 다 끊어내고 있거든요.
야, 이거 타이밍 잡는 거 보세요.
야차.
야차 선수도 훌륭합니다.
네. 이 위치에서 정리. 젠지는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와, 욕심쟁이. 젠지 욕심쟁이에요.
오, 야,
네.
다 먹고 싶은 거예요.
킬수가 필요하니까.
다 끊어내고 있어요.
네. 즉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플레이하는 거죠.
둘도 스플릿. 네.
최대의 적이 밑에 깔려 있는데 거기에 전력을 투자하지 않고 우리가 먹을 수 있는 포인트 최대한 다 챙겨가겠다는 그런 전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언더 위쪽 봐주고 있고 detonator 선수들도 지금 달려들다가 방향 바꾸고 있어요.
그리고 GEX도 외곽에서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에서 236이 원통지역으로 질렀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구도를 절묘하게 활용해주면서 전력 유지나 교전 상황에서의 개입 이런 거 굉장히 잘해주고 있고.
오.
이 구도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네.
자, 밀러오고 있어요.
자, 두 팀
자, 섀도우 선수 또
코앞에서.
모두 다.
기절, 3기절이에요.
자, 아수라 수류탄 또다시 터졌고요.
자, 여기서 한 명.
하나 더, 하나 더, 아수라, 조상원.
자, 돌아가면서 기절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젠지가 온전히 모든 인원을 이쪽으로 투자한 게 아니라서 이 능선을 넘어가는 플레이는 못해요.
네.
뒤쪽에 베로니카 세븐을 정리한다면 그때 4명이 이쪽으로 와서 모두 전력 투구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야. AT도 대단하네요. 주유소 뺏기 위해 들어가요.
그리고 네, 이쪽을 뺏어야지 무조건 in circle 각을 만들어낼 수 있다.
네.
이거는 과감한 판단할 수밖에 없는 타이밍이고 그 누구보다 빨리 움직였어야 되는데 시간이 끌리면요 그리핀이 옵니다. 뒷각이 열려요.
와, 이 싸움에서 GX.
네, 아프리카 프릭스도 GX만 잘 막아낼 수만 있다면 어쨌든 젠지와 치킨 경쟁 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근처에 붙고 있는 선수, 여기는 스피어 선수 남아 있고요.
이 치킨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그래도 여기까지
ATA 3명입니다. 오우.
아,
붙이고
detonator 때문에 네, 굉장히 좀 까다로운 위치거든요, 여기가.
수류탄 잡았어요. 고쿠리 수류탄 잡았어요. 봐주고 있고 수류탄 날아갑니다.
좀 살리기 위한 준비하고 있고 던지죠.
고쿠리?
와와와와와와.
와!
야, 이 쿠션.
야, 이거 또 튀겨가지고.
너무 무서워요.
네.
아, 이것도!
와와와와와와와.
아!
거크리!
거꾸리는 정말
거크리!
와!
와, 이 수류탄의 대가.
수류탄 마스터예요.
네! Master of Grenade!
네. 그렇죠. 아, grenade의 신.
아, 대단합니다, 진짜.
와, 정말 대단하죠, 이 선수.
아니, 쿠션각을 계산해서 저렇게 던지나요?
그래. 진정한 쿠션의 대가.
네, 이러면 젠지가 thank you 하면서 킬 포인트 더 먹습니다.
네.
이거 9kill? 지금 상황상이나 지형상 봤을 때 15kill 이상도 가능해요.
네, 가져갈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은 젠지의 위치고 이런 구도에서 아프리카 프릭스가 GX의 싸움에서의 완성을 만들어낼 수 있다면 마지막 싸움의 구도 매드클랜까지 3파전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네, 스피어 선수 지금 남아있는 상황에서 지금 여기 도아테.
레이닝 선수 또 기절이에요.
아, 어쩔 수 없어요. 아니, 계속 들어옵니다,
아니
네.
뭔가가.
고쿠리 집념 보세요.
오!
와, 고쿠리.
고쿠리 집념 보세요.
예.
ATA 끝장 내려왔어요 그냥.
그렇죠. 와, 대단합니다.
와!
예, 문 앞 배송.
그래서 여기서
와, 고쿠리, 고쿠리, 어우.
섬광탄 정확히 먹이긴 했는데 본대가 또 쓸려가요.
네. 고쿠리는 빠집니다.
네.
왔다가요, 고쿠리. 아, 고꾸라졌어요.
아!
네.
젠지 에스더 선수에게 당했습니다.
에스더가 마무리. 예, 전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오, 에이곤 선수를 끊어내면서 이 싸움에 마침표를 찍었고, 네, 잡아내면서 이
이것이 관록!
경험이다!
확킬까지 위에서 찍었어요.
와!
네.
그렇습니다.
비상하는 날개.
네, 이미 활짝 펼치고 있긴 한데 진출할 수 있는 공간 자체가 올라가게 되면 매드클랜에게 맞고, 그렇다고 매드클랜 쪽으로 내려가게 되면 젠지에게 뒤통수 맞고, 아, 사면 초과합니다.
와, 네, 매드클랜.
갈 데가 별로 없어요.
자, 봤어요.
있었기 때문에 더 정교하게 할 것 같습니다.
자, 이 싸움 중요합니다.
자, 매드클랜이 좀 더 앞선 싸움을 만들어내야 돼요.
처음, 오, 바로
이런
와!
래쉬.
식으로요!
자, 이게 기회가 돼야죠.
그렇죠, 김동준.
그리고 아, 이거는
자, 그리고 GX도 올라올 수 있어요. 와!
와, 대박, 대박. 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순식간에 기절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오랫동안 좀 싸움을 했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물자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았었거든요.
3명 쓰러졌어요. 네, 매드타임. 네, 지금 던져주면서 지금 여기서 숫자 보전이 좀 어려워 보이죠. 지금 매드클랜의 푸시 올라갑니다.
자, GX 안 움직이나요?
올라갑니다. 돌격의 래쉬. 네, 아수라 지금 쓰러졌고.
자, 연막탄을 계속 최대한 뿌려서 한번 전장 유지.
네, 와, 매드클랜의 찌르기 정말 기가 막히네요. 못 봤어요.
약간 와!
와,
오!
자, 4치킨으로 못 간다!
매드클랜.
우리도 이 치킨 갈 수 있으면 충분히 우승 경쟁 할 수 있다!
네.
그 결과를 좀 만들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노출 바위 찍혔습니다. 위치 찍혔어요.
자, 수류탄 날아가나요? 섬광탄이었어요.
네, 점자기장.
이러면 포지션 더 옥죄어줄 수 있죠?
이거 GX 올라와야 되는 구도예요.
네, 못 올라갈 것 같은데요.
못 올라가요, 못 올라가요. 사실상 치킨 거의 확정. 매드클랜. 자, 세게만 박으면 됩니다.
아,
어제 로키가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 매드클랜!
네.
그렇죠, 포장 끝냈어요.
운신의 폭이 좀 더 좁아졌고요.
네, 올라올 수가 없는 상황. GX가 뚫어내기가 너무 힘든 상황이에요.
네. 매드클랜도 이 치킨 만들면 해볼만 해요.
그렇죠.
그리고 이 치킨이 이른 타이밍에 나오는 결과이기 때문에 진짜 말씀하신 대로 모릅니다.
네, 자, 매드클랜, 매드클랜.
근데 너무 인파이팅 먼저 걸어주는 거 아닌가요?
들어가서 싸움은 걸기 위해서 머리, 머리, 머리 해야 돼.
자, 그렇죠.
아, 이게 포탑의 위치가 너무 좋아요.
아, 야,
네, 래쉬.
네, 바위 위쪽에 그냥 올라섰습니다.
돌격대장 래쉬.
기세 좋게 가는데요.
와, 점프 샷!
자, 내려옵니다.
기세 좋게 가요, 그냥.
위로 가죠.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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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와!
와, 매드클랜!
매드클랜!
젠지 4명을 쓸어버리고 그나 이후에 GX까지 잡아내면서 치킨 2마리째.
자, 푸에르토 중심의 자기장이 형성됐던 이번 매치였습니다. 사실 젠지가 치킨 가능성이 굉장히 유력해 보였는데요. 이 북쪽의 베로니카 세븐을 정리하고 이 후미의 ATA는 detonator 게이밍 화이트에게 맡기면서 북서쪽 주도권을 순조롭게 거머쥐었습니다. 이번에도 첫 매치 치킨을 젠지가 가져가나 했지만 유일하게 배를 타고 푸에르토에 상륙해 4명을 유지한 매드클랜이 순식간에 젠지를 제압하면서 판도를 뒤집었고요.
자, 매드클랜이 그랜드 파이널 통산 두 번째 치킨을 획득하면서 아직 끝난 게 아니다라고 말하는 듯합니다. 아직까지 3치킨인 ATA와 젠지는 건재합니다만 이 젠지가 이번 매치에서 14kill을 추가하면서 ATA와의 격차를 어느 정도는 좁혀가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매드클랜의 데바 선수가 선정됐습니다. 팀의 9kill 중 3kill을 기록했는데요. 모두 젠지의 선수들을 잡아냈습니다. 피오 선수와 에스더 선수 그리고 이노닉스 선수까지 잡아내는 데바 선수였습니다. 사실상 치킨이 가장 유력했던 젠지와의 4대4 교전에서 힘으로 순식간에 젠지의 선수들을 눕히면서 치킨까지 연결시켰습니다.